안녕하세요. 아카펠라 그룹
다이아.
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엄청 오랜만에 인사드린 것 같네요.
안녕.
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영상은 두둥.
두둔.
두둔.
저희가 많은 방송에 출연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정상 보여드리지 못했던 노래와 영상들이 많았는데요. 알짜배기를 모아서 불러드리면서 자료 화면까지 함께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곡은 무엇이죠?
시간 순서대로.
아, 시간 순으로.
사실 가장 오래로 가면 해결 돈이 보인다까지 가야 돼.
해결 돈이 보인다가 몇 년이에요?
와,
그거 나 뭔지도 모르겠.
이천사, 오년도.
이천사 년, 이천사 년에 성현 씨 몇 살이었어요?
네.
제가 구십육 년생이니까.
구십육 년생이라고.
저희가 이영자 씨랑 처음 방송했던.
요즘 대세시잖아요.
어, 완전 대세셔서 그때도 물론 인기셨지만 이영자 씨가 메인 엠씨셨고 같이 이렇게 맛집들을 찾아다니는 방송이었는데.
맞아요.
아, 그때도 맛집이었어요.
예.
이영자 씨랑 개인적인 친분이 있으세요?
그, 어 그럼요. 라디오도 같이 했었고 몇 번 이제 계속 왕래가 있다가 요즘은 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전화번호까지는 제 폰에 있어요.
아, 네. 검증해 보겠습니다. 전화하면 받으시나요? 아, 그래요?
있는데
지금 보여드릴 노래가 백만송이 장미라는 곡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천십사 년도에 저희가 트로트엑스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었는데 요즘에 또 트로트 그때 너무 앞서 나간 거죠.
트로트엑스. 아, 미스트롯 그렇죠. 어, 너무 앞서갔어.
아.
다이아가 약간 선견지명이 있어요. 뜰 아이템을 미리 해버리는 거야.
네. 너무 미리 해.
너무 미리 해버리는 거야.
우리가 무조건 건드리고 나중에 뜬다.
그렇죠.
그랬네요. 그 트로트엑스 거기에 저희가 출연했었는데 뭐 출연했던 사실조차 모르는 분들이 워낙 많으실 거겠지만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당시에 정말 유행했던 유명한 곡이랑 백만송이 장미란 곡을 mashup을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가장 핫했던 엑소의 으르렁을 저희가 섞었는데
맞아요.
그리고 이 노래 만들 때쯤에 별에서 온 그대라는 드라마를 했었어요.
아.
가사 내용이 딱 그 드라마랑 뭔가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별에서,
그래서
막 그런 거죠.
내가 세상에 나올 때.
네, 막 이런 거예요.
아.
자, 그럼 백만송이 장미와 으르렁 함께 보시죠.
쭈!
하란다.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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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Yo, 오케이. 백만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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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만송이 백만송이 백만송이 장미 만송이 백만송이 백만송이 장미.
수많은 세월 흐른 뒤 자기의 생명까지 모두 다 준 비처럼 우연히 나타난 그런 사랑 나를 안았네. 미워하는 미워하는 맘 없이
미워하는 나를 보며 웃는다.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네가 뚫어져라 쳐다볼 때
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절대 널 버리지 놔두고 봐.
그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아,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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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꽃은 피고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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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은 지금 아카펠라 그룹 다이아의 <laughs>
꽤 되는데 이거?
다이아 뭐예요?
앞따라 팔꿈치 따라가라고.
아,
자, 자, 잘했다.
난 왜 여기 있는가?
자, 두 번째 곡 소개하겠습니다.
맨 앞에 계신 분 소개 좀 해주세요.
이번에 저희가 들려드릴 곡은요. <laughs> ebs에서 특집 방송으로 인생이 학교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죠.
강연 프로그램이었죠. 굉장히 유명한 강사분들이 나오셨어요.
오승현 선생님.
대도서관.
사진도 찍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인스타에.
인증. 그 프로그램의 주제곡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관련된 주제의 곡을 선정했는데 그게 Bravo My Life였어요.
네.
어떻게 보면 프로그램의 오프닝 곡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에 Bravo My Life를 그 노래를 들려드리는 거죠. 노래할까요? 그러면?
네, 노래할까요?
노래로 갑시다.
자, 노래 그 준비요, 준비.
해 저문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엔
우와, 우와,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우와, 우와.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 석양도 없는 저녁 내일 하루도 흐리겠지.
우와, 우와,
힘들어 일도 있지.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이거 자 이제 <laughs> 세 번째 세 번째 곡을 야, 예, 세 번째 곡에 대한 예, 얘기를 좀 하고 굉장히
아. 어.
예상이구나.
새벽이었죠.
맞아요.
저희가 전날 아예 밤을 새고 가서 촬영을 했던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리허설이 몇 시였죠, 우리?
다섯 시 반.
다섯 새벽 다섯 시 반에.
다섯 시 그래서 고양시 그 꽃, 꽃
고양시 꽃 박람회.
꽃
꽃방울 박람회?
박람회장, 네, 꽃 박람회장에서 촬영을 했었죠. 했던 거죠.
확실한 거는 그때만큼 지금 힘들어요, 저.
네. <laughs> 시청자분들이 오해할까봐 이 아이디어는 우리가 지금 <laughs> 본인이 직접 어, 낸 거기 때문에 예.
음.
아.
꽃 박람회였잖아요.
네네
네.
꽃에 관련된 노래를
음.
맞아요.
했었죠. 바로
봄꽃.
맞아요.
네.
하지만 원래 꽃밭에서 할까 했는데 너무 느리적적하고 하다고 해서
네, 그랬었고.
그쵸.
조금 예, 비트 있고 좀 빠른 빠른 건 아니지만 하여튼.
왜 이렇게 말이 많아요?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어, 근데
벚꽃 엔딩 했잖아요. 벚꽃 엔딩. 뭐 설명할 게 그렇게 많다고. 벚꽃 엔딩이라고 빨리 시작하면 되지.
네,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을 불렀었습니다.
자, 버스커의 스펠링이 어떻게 되죠?
아 진짜.
어, B U
버스가
<laughs>
S K
비.
네.
E R.
어, 네, 네. 버스커 버스커 얘기가 나왔으니까 장범준 씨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얘기를 좀 하다가
<laughs>
네.
<laughs>
아 맞다.
아니 여, 여수 화이팅.
노래를 하나 해보는 걸로.
아, 아.
네. 생방송 아침이 좋다 해서 불렀던 벚꽃 엔딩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이거 노래 불러야 되는데.
<laughs>
아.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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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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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아, 아, 아.
아이고, 아, 아이고, 아, 아.
그 뭔가 지금 이 구도에 대해서 약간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 나름 이유가 있는 지금 위치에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떤 이유가 있죠? 저는 지금 저는 이유를
자, 일단
제가 볼 때는
모른 채
어.
자, 김정훈님 같은 경우에는 A 등급이시고 김승태님께서는 이 장소의 사장님이시고 내 것이다.
누웠는데요, 지금. <laughs> 예, 네, 저의 음.
네.
그리고 모성현 양 같은 경우는 김 대세 아 대세기도 하고 김승태님의 보호를 위해서
약간 막내 대세다. <laughs> 대세는 막 이런 거. 보, 아, 저
아, 그렇죠.
<laughs> 예,
아,
보호 차원.
뭘 보호하는지는 딱히 말씀 안 드리겠어요.
네,
근데 보호
아,
원래 보호는 막내가.
중요한 역할이에요.
방송이라고 치면
예,
보호를 위해서
심의를 기, 네,
예,
그런 듯 아닌 듯.
심의 기준.
예.
뭐 그런 거예요. 자, 성현 움직이지 마.
어, 어. 가장 최근 방송, 가장 최근 방송을 알려드립니다.
가장 최근 방송
일어나요. 자지 말고.
아니 나 점점 졸려,
오빠 자는 거 아니죠?
자고 있어.
졸려와. 아유, 야, 니, 야, 니들끼리 해봐 좀.
다 정신이 나갔어. 이거 하느라고.
<laughs>
어버이날 특집인데 어머님들을 위해서 만들었던 노래기도 하죠.
다 생방송으로 했네요.
생방인데 잘했어 우리.
아침에 무려 둘 다.
어.
맞아.
혹시 우리가 너무 피곤해서 잘한 것처럼 이렇게 착각하는 건 아니겠죠?
네. 아, 제정신이 아니었을 수도 있죠.
네.
예.
전국에 계신 어머니들을 위해 이 노래를 바칩니다. 아빠의 청춘이 아니고
엄마의
엄마의 청춘!
엄마의 청춘.
청춘.
빰빠라밤빠라밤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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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밤 빠라밤 빠라밤
채디춘 그라스에
엄마 사진 꺼내놓고 엄마 얼굴 보고 나면
밤 깊은 카페에 연인 가녀린 어깨 위로 슬픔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
비겁하다
느끼면서 다가서 나를 향해
촛불처럼
던지면서
술잔을 부딪히며 짠짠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엄마들인데 짠순이라 비웃으며 욕하지 마라. 나에게도 아직까지 청춘은 있다.
원더풀 원더풀 엄마의 청춘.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엄마의 인생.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세상 구경 서울 구경 참 좋다마는 돈 있어야 제일이지 없으면 산통.
마음 착한 며느리를 내 몰라보고 황소고집 부리다가 큰 코 다쳤네. 나에게도 아직까지 청춘은 있다.
원더풀 원더풀 엄마의 청춘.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엄마의 인생. 엄마의 인생.
Yeah.
예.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다이아가 출연했던 방송들과 거기서 들, 불렀던 노래들을 들려드렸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재밌, 우리 하면서 재밌었어.
재밌었죠? 맞아요.
예.
<laughs>
저희가 못 보여드린 노래도 많이 있지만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다른 곡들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각 방송국에 계신 피디님들 저희 불러주시면
네. <laughs> 저희가 언제든지 어떤 방송이든지 어울리는 노래를 이렇게 아카펠라로 불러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섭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유튜브, 인스타, 페이스북, 에스엔에스로 많이 함께 해주세요.
네.
구독.
어,
와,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
안녕. 아, 편하다.
사장님 이제 일어나세요.
아, 아, 아,
사장님 이제 일어나세요.
저 이제 일어나요.
아 편하다.
일어나세요, 사장님.
아, 갈 거야.